예, 총리님 각 부를 통할하시면서 국무회의를 주재하시기 때문에 한번 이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정부조직법이 올라올 겁니다. 근데 정부조직법에 따르면은 지금 환경부나 방금 전에 행안부 같은 경우에는 상당한 업무 분장의 조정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상당 업무 분야.
업무 분장의 조정이 있는 것 같다. 예를 들어 환경부에는 에너지 기능이 들어오게 되고 방금 전에 수사권과 관련해서도 중수청이라는 것들이 조정됩니다.
네네. 일부 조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처의 장관님들에 대해 가지고는 상당한 기능이 추가됐음에도 인사청문회를 다시 한다든지 아니면 인사를 새로 선임하는 과정은 거치지 않고 있습니다. 맞지 않습니까?
글쎄요, 전혀 처음 지금 제기되는 문제제기여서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예, 아무래도 업무의 연장이라고 생각하고 변화가 경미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한번 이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지금 방송통신위원회에 이진숙 위원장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과방위에서 지금 올라오려고 하는 법안이 방송통신위원회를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편하면서 사실상 위원장을 새로 선임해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아까 그 부의 업무가 추가되면 장관이 바뀌지 않고 청문회도 새로 하지 않는데 지금 방송통신위원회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 업무가 솔직히 뭐가 다른지 총리님 혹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습니까?
일단 이것은 전혀 새로운 기구가 새로 만들어지는 것이고요. 아마 OTT를 제외한 방송 사업 부분까지가 결합이 된다, 이렇게 제가 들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에너지가 환경에 추가되는 것보다는 경미한 변화가 아닐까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그래서 이 방송통신위원회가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로 개편되는 과정에서 사실 업무의 영역이 지금 있던 거에 비해서 크게 변화가 있다 보지 않습니다. 일부 정보통신 기능이 더 넘어오고 과기부에서 넘어오는 것 외에는 큰 변화가 있지 않고 다만 이제 위원 선출 방식, 위원장 선출 방식에 대해서 법에 새로 규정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 어떤 위원회 조직의 새로운 업무 분장이 필요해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정권의 불편한 인사인 이진숙 위원장을 교체하기 위한 위인 설법 같은 것 아니냐라는 지적이 나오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진숙 위원장 때문에 조직을 막 새로 만들어야 될 정도로 그렇게 비중 있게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진숙 위원장에 대해서 여권 인사들의 발언이나 이런 것들이 강하고 실제 정치적인 이런 사안이라고 많이 인지하고 있는데 저는 적어도 이 방송미디어통신위원회라는 것이 새로운 조직으로 기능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정부 측에서 설명을 좀 더 해야 된다 봅니다. 어떤 업무가 추가되었는지 지금 총리님 말씀하시기로는 OTT 정도의 기능 정도가 이관된 것으로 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니, 그것을 뺀 방송사업, OTT를 뺀.
예, OTT 뺀 방송사업 정도만 이관되었다고 말씀하셨는데 이런 것들이 국민들이 봤을 때는 뭐 그리 차이가 나지?
네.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해 설명을 강화하셔야 된다. 저는 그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총리님 감사합니다.